안녕하세요, 형님 누나들, 옆집 동생입니다. 예, 저는 보시다시피 작고 평범한 얼굴을 가진 남자입니다. 꽤나 좀 찐따이던 시절부터 이제 나름 일반인이 되려고 이제 발악을 하면서 많은 남자, 여자분들과 이야기할 기회도 많았고요. 당연히 그 안에는 흔히 여러분들이 말하는 상위 10% 남자도 있었죠. 오늘은 특별히 누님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. 어떻게 우리는 상위 10% 남자를 만나야 하는가? 자, 우선 여기서 상위 10% 남자를 정의하겠습니다. 연령대는 20대 후반 기준이고요. 기본적으로 연봉은 3천 이상. 사실 이것도 낮게 잡은 거야, 되게. 키는 170 중후반대 이상에서 180대 사이고요. 비율은 거의 한 7, 8등신, 인성까지 여자를 배려하는 최고의 스펙. 흔히 말해 누님 여러분들이 전형적으로 좋아하는 남자가 바로 이 기준입니다. 자, 우선 무조건 예뻐야 하는가? 아니요, 그렇지는 않아요. 외모로 사람을 따지면 한도 끝도 없지만 이 상위 남자들에게는 외모는 기본일 뿐이에요. 어느 정도 예쁘면 그 뒤로는 외모를 안 본다는 얘긴데, 그러니까 일정 기준에는 있어야 한다는 얘기겠죠. 여기서 외모란 얼굴뿐만 아니라 당연히 외모, 피부관리, 후천적인 것들을 모두 포함한 개념이라는 점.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. 내가 조금 얼굴이 안 예쁘다고 할지라도 평소에 관리를 잘해서 몸매가 좋고 피부도 깨끗하고 잘 꾸민다면 원서를 넣을 자격이 충분하다는 거죠. 자, 이것만 잘하면 이런 남자들을 꼬실 수가 있나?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. 하지만 이걸 아셔야 합니다. 누님들한테 파리처럼 꼬이는 남자들은 누님들이 아무것도 별거 안 해도 알아서 들어오지만 이 상위 10% 남자들은 절대 그렇지 않아요. 왜냐면 이미 주위에 누님들 같은 기본이 되어 있는 여자들이 포진해 있기 때문이에요. 아쉬울 게 없다는 얘기지. 누님들이 먼저 연락하고 호감을 표시하고 이런 것들이 그분들한테 너무 흔한 거예요. 그 남자에게는 지겨운 일상 중에 하나입니다. 착한 것을 떠나서 잘생긴 남자들은 자기가 잘생긴 줄 알아요. 이 여자가 내 외모를 보고 좋아하는구나, 이런 것쯤은 단번에 안다는 얘기죠. 누님들도 그런 경험 한 번씩 있잖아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보통 여자와는 조금 차별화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. 이 남자들은 이미 예쁜 여자들을 수없이 만나봤을 확률이 많습니다. 그 여자가 그 여자란 말이죠. 그런 여자가 아니면 되는데 본인이 평소에 관리를 충실히 한다면 더 이상 외모에 신경 쓰는 것보다는 본인 인생을 열심히 사는 모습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남자가 외모만 보면 다 넘어가는 줄 아는 분이 있는데 나이가 먹거나 아니면 경험이 많은 남자일수록 여자의 내면도 외면처럼 같이 중요하게 돼요. 그리고 흔해 빠지게 이 남자와 대화할 기회가 있을 때 절대 지난 연애 남자 얘기, 여자 얘기 하지 마세요. 이런 얘기 이분들한테 너무 흔해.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늘 고민하는 게 있거든요. 바로 재미입니다. 세상에 예쁜 여자들은 많지만요, 예쁘면서 재밌는 여자들은 별로 없거든요. 바로 이 점을 공략하는 거죠. 남자로 하여금 내가 이 여자랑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른다 될 정도면 정말 가능성은 높아집니다. 이 재미라는 것이 꼭 웃겨라는 얘기는 아니고요. 흥미를 당길 만한 뭐 이런 여자가 다 있지 라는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최대한 그 남자에게 빠져있더라도 빠진 티는 내지 마시고요. 좀 더 본질적으로 인간적인 친구라는 개념으로 좀 더 편하지는 않지만 사람의 호감으로 다가갈 수 있는 느낌이 가장 적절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런 관리하는 남자는 취미가 있기 마련이에요. 어느 정도 이를 알고 있다면 숙지할 필요가 있겠죠. 가장 흔한 것이 헬스인데, 근데 생각해보면 이런 남자를 만나서 얘기할 수 있는 정도의 누님이라면 그런 누님들도 자기 관리를 할 테니까 헬스에 대한 이야기가 오히려 잘 먹힐 수도 있어요. 정리하면 내가 외모의 기본적인 조건을 갖춘 상태에서 호기심과 궁금증과 재미를 유발해야 이런 훈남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. 참 영상을 만들다 보니 아이러니하네요. 사실 이것을 치환해서 남자가 예쁜 여자를 만나는 법이라고 해도 적용되는 말이기도 하거든요. 결국에 이 둘 다 나보다 상위 호환의 사람을 만나는 유일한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. 기본 조건을 갖추고 차별화를 둬라. 언제나 어렵지만 먹히는 방법이죠. 자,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누님들이 훈남을 만나기를 기원하며 저는 이만 런하겠습니다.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이상 옆집 동생이었습니다.